타일러 교육과정은 고전적, 근대적, 과학적, 목표 중심 교육과정 등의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며, 이러한 명칭은 그의 교육 철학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나타냅니다. 타일러 교육과정은 현대 교육 제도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교육의 기본 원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교육 이론은 동양과 서양 모두에서 적용되고 있으며 이십 세기부터 이십일 세기까지의 교육 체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타일러의 모델은 교육 시스템의 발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타일러 교육과정은 현대 교육과정 이론의 뿌리로 보비트와 같은 교육학자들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보비트는 산업화와 현대화가 진행되던 이십 세기 초 교육 시스템이 효과성 및 목표 달성을 중심으로 구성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타일러의 교육과정은 발전하게 되었으며 현대 산업사회에서는 효과적인 목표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타일러의 교육과정의 핵심은 명확한 목표 설정이며 교육과정을 통해 목표 달성을 위한 학습 내용을 개발하고 교수 및 학습 과정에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산업사회에서 생산량 목표와 이를 달성하기 위한 체계적인 접근 방식과 유사합니다. 타일러의 교육과정은 과학적 근거에 기반하여 교육의 엄밀한 분석과 측정을 추구합니다. 그는 자연과학의 원리를 교육에 적용함으로써 통제 가능한 교육 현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였으며, 이러한 접근은 효율성과 체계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타일러 교육과정에 대한 비판도 존재합니다. 특히 교육 목표를 절대시하고 미리 설정된 학습 경험을 신성시하는 경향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비평가들은 타일러의 모델이 지식 중심 교육을 강조하고 경험 중심 교육을 덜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고 비판합니다. 교육 목표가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여겨지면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이 손실되고 수업의 창조성 저하와 학생의 인지적, 정서적 발전이 간과될 위험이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post industrial 시대에 접어들며 이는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요구합니다. 타일러의 모델이 과거에는 유효했을지 모르지만 현재는 교육 내용과 과정의 유연성과 적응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교육의 목표와 과정은 비판적 사고와 창조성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비록 경험 중심 교육이 강조되고 있지만 여전히 접근 방식이 실질적으로 적용되기 어렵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타일러의 교육 목표는 중요하지만 지나치게 구체화된 목표는 교육의 유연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교육 목표 설정 시 학생의 다양한 경험과 배경을 고려해야 하며 교육 내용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야 합니다.
타일러 교육과정 모형은 현대 교육 발전에 중요한 기초를 마련했지만 그 한계를 인식하고 시대에 맞는 혁신적 교육 접근 방식을 탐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육 목표와 학습 경험의 균형을 유지하고 교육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수용해야만 학생들이 의미 있는 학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교육의 본질을 회복하고 학생들이 실제 생활에서 필요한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따라서 타일러의 교육적 통찰을 바탕으로 오늘날의 교육 상황을 반영하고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는 교육 이론과 실천이 필수적이라는 점이 강조됩니다. 이는 학생들에게 더욱 깊이 있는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